9월 2일 주간 배송 나갑니다. 그 이틀 쉬었고 이틀 전에 할 때 가방이 또 저렇게 많았거든요. 오늘은 프로모션이 붙어가지고 지금 주간 배송을 하는데 오늘 또 깜짝 이벤트 뭐 이래가지고 뭐 오늘 입차하면 또 무조건 10,000원 또 뭐 이러더라고요. 그냥 프로모션이 한 2개가 붙었어. 그래서 지금 주간을 가는 건데 딱 나오려고 하는데 손님이 와가지고 손님 일단 해놓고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11시 30분 좀 넘었는데 지금 딱 입차 시간이거든요. 근데 벌써 물건이 떴는데 오늘은 진짜 프로모션 때문에 좀만 받고 싶었는데 150개가 넘어요. 반품권하고 해서 160개야. 92가구인가. 와, 미치겠다. 가구수 너무 많은데. 근데 주간은 어차피 아파트를 돌리기 때문에 뭐 그 라인에 또 이렇게 가구수가 또 몇 개 되고 하면은 가구수 많아도 그렇게 큰 무리는 없지만 생각보다 너무 많다. 요즘 물량이 많은갑다 진짜. 내한테 그렇게 많이 주는 건게. 나는 한 100개에서 120개 생각했거든요.
약
한 번에 싣고 와야 되는데 이거 150개가 넘으면 이거 한 번에 싣기 힘들지 싶은데 물량이 어느 정도 뭐 큰 게 있는가 모르겠는데 일단 가서 물량을 한번 봐야 되겠어요.
잠시
큰 짐이 없으면 한 방에 싣고 오는데 안 그러면 2회전 해야 된다. 일단 캠프에서 있겠습니다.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. 지금 2시 넘었고요. 오늘 물건을 못 찾겠더라고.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주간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오늘 90가구에 지금 큰 거 두 개는 빼고 55개입니다. 일단 한 방에 다 실으려고 지금 무던히 노력해가지고 한 방에 다 실었습니다. 오늘은 비닐이 좀 많습니다. 비닐이 거의 뭐 비닐이 한 90개 정도 돼요. <laughs> 비닐이. 그래서 다 실을 수 있지. 안 그러면 다 못 실습니다. 어쨌든 한 방에 다 실어서 뭐 괜찮은데 오늘 싣고 나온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. 아유, 그래도 오늘 좀 시원해서 다행이지 안에 실을 데가 없어가지고 바깥에서 실었거든. 햇빛 났으면 정말 더울 뻔했는데 오늘 좀 날씨가 흐립니다. 바람도 좀 살랑살랑 불고. 자, 이따가 첫 번째 배송지에서 다시 찍을게요. 이 아파트는 좀 많기 때문에 한 동에 가면은 쭉 내려놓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. 2시 25분. 자, 첫 번째 배송지에 도착했어요. 지금부터 빨리 시작하겠습니다. 90가구나 되기 때문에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비가 또 올란지 모르겠어요. 날씨가 지금 흐려가지고. 아유. 자, 시작하겠습니다.
지금 4시 37 가고 있습니다. 비가 곧 쏟아질 것 같아요. 지금 104동 여기가 좀 물량이 많아가지고 여기 빼내고 나면은 거의 좀 널널할 것 같은데 지금 배터리가 거의 다 돼가지고 또 충전하면서 해야 된다. 이 아파트에 가방이 너무 많아. 가방은 오늘 안 보려 했는데 막 3개씩 2개씩 막 이랬으니까 진짜 가방이 너무 많아. 여기 한 동으로만 돼 있는데 여기가 16가구 있었거든. 16가구인데 지금 가방 수, 가구 수 또 하면 더 많지. 너무 힘들다. 지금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하거든요. 여기에서 가방 한 20개는 먹은 것 같아. 죽겠다 진짜. 열심히 하다 보니 해가 다 빠졌네. <laughs> 시간이 이마 된지 몰랐다. 지금 7시 11분이고요. 지금 이제 4가구 남았는데 직원 4가구 남았습니다. 빨리 할게요. 오늘 영상 찍을 시간도 없었네. <laughs> 7시 19분 다 마쳤습니다. 오늘 업무가 종료가 안 되네. 제가 오늘 할 때도 계속 로그아웃이 계속 되더라고요. 그래서 로그아웃이 왜 이렇게 되지 하면서 그랬더니만은 이 웹이 오늘 좀 이상해. 좀 바뀐 것 같아. 제가 이틀 안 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오늘 좀 뭔가 좀 이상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업무가 완료가 안 되고 운송장이 4개 남았다 하는데 나 다 했다고. 네트워크에 뭔가 문제가 있나 봐요. 아유, 허리 아프다. 오랜만에 주간했더니 허리 아프다. 근데 오늘은 이제 프로모션이 붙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돈은 되겠다. 그리고 주간이 물량만 좀 많이 받으면 좀 기름도 많이 안 들고 괜찮을 것 같은데, 근데 우리 언니한테 언니야 니도 주간해라. 토요일에는 우리 언니가 오전에 일을 안 가요. 이제 평일에는 오전에 일을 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, 언니야 니 주간해라, 이거 괜찮은 것 같다 이러니까 다리가 아파서 못한대. <laughs> 아파트인데 어떻노? 나 오늘 진짜 가방을 많이 안 모으려는데 또 가방이 한 차다 한 차. 와, 미치겠다. 반품권도 2개 있었는데 한 개 넣어놓고. 마침 비는 그냥 소나기처럼 내렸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저도 이제 가보겠습니다. 즐거운 오후 되시고요. 안녕. 참 제가 리뷰를 하나 할게요. 이게 뭐냐면은 제가 여기에도 쓰고 있는데 이렇게 자석으로 된 이걸 쓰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게 잘 빠지지가 않아요. 이게 자석으로 더 붙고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보조 배터리에 제가 끼우고 있는데, 보조 배터리에도 이렇게 하니까 안 빠지고 좋아. 충전도 잘 되고, 간혹 이게 빠지더라도 금방 이렇게 끼우기 쉽거든요. 어제 제가 딴 걸 하다가 계속 빠져가지고 이게 하다 보면은 좀 많이 빠져, 활동을 하다 보면. 근데 요거는 빠지더라도 금방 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요. 이거 갑니다.